설레 설레 대한민국 동행세일 가득 설레 오늘도 득템 찬스나 가슴이 두근두근 설레요. 동행세일.
그래서 오래간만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과 또 저를 지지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제가 꿈꿔왔던 그런 세상은, 그리고 또 제가 해야 될 일은 어렵고 힘든 이 지역도 지역이지만 사람들을 잘 챙기고 또 저와 함께 어려운 이런 모든 것을 겪어가면서 함께 동지애를 느끼고, 그리고 우리 당을 위해서 모두가 같이 헌신 노력하면서 지역을 챙기는 그런 일을 앞으로 서슴없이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포천 가평, 가평 포천이 지난 반세기를 칠십여 년을 어, 보면은 참혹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중앙정치 무대에 나가서 정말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았다는. 그래서 아마 저는 지침이나 지침을 진정으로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그동안에 포천시는 많은 기반을 닦아왔지만은 가평을 제가 다녀보니까 이거 역시 참혹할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역에 우리 가평군의 어, 박민석 우리 부의장, 그리고 양재성 의원, 또 김종성 의원, 우리 손으로 선출한 이런 군의원들과 또 양명철 연락소장을 비롯해서 전직의 우리 후보, 군수 후보나 또 도의원 후보나 군의원 후보나 그리고 정치를 희망하는 분들과 정말 새롭게 경기북부 특별자치도를 생각해서 준비해서 우리가 훌륭한 이런 가평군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 같은 의견이십니까?
초점은 가평을 먼저 일으켜 세워야겠다. 포천은 이미 제가 모든 기반시설을 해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짧은 사 년 동안이라도 사십 년의 기간을 앞당길 수 있는 그런 정치적인 마음 자세로 일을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 다시 한번 새해 들어서 이렇게 함께해 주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 잊지 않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지하고 성원해 주셨던 이런 모든 것들을 제가 잘 챙겨서 또 여러분들을 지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민주당! 박윤국!
저 박윤국은 오늘 이대로는 안 된다. 포천과 가평의 새로운 미래의 희망을 반드시 만들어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과 각오로서 이십이 대 포천시 가평군 국회의원 선거에 민주당의 후보로 출마를 선언합니다. 작금의 가평과 포천 곳곳을 다니면서 수많은 여러분들과 만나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실생활에서 피부로 느끼는 국민경제와 민생은 이제 어려움을 넘어서 위태롭고 절박한 느낌입니다. 특히 소외된 민심은 이 혹독한 겨울보다도 더욱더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포천 가평은 정부 수립 이후에 보수 정권을 지지하였다고 생각도 듭니다. 그동안에, 그동안에 정부의 시책에 순응하여 온갖 고통을 참아왔지만은 지금의 현실은 낙후지역이라는 오명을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이 현실입니다. 농사를 모르는 사람에게 쟁기를 손에 쥐어준다고 농사를 짓겠습니까? 기본이 있어야 하고 경험과 지혜 그리고 추진력이 있어야 됩니다. 늦었지만 제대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가 처해진 상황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현재 상황을 이겨내고 더 나은 삶의, 삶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가야 합니다. 경험과 경륜, 지혜는 절대로 모방할 수 없습니다.
정치 근본은 믿음입니다. 신뢰를 잃으면 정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동안 철저히 저는 준비를 해왔습니다. 잘못된 과거를 과, 과감히 버리고 시군민과 개혁하고 개척하면서 새로운 가평 포천의 시대를 확실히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한 사회나 단체가 성공하려면 합리적인 제도와 그리고 경제적인 지원과 탁월한 기술 그리고 올바른 교육이 필요하고 이를 찾아서 신속하게 복원해야 합니다. 국민이 정치를 왜 불신하겠습니까? 저 박윤국이는 뿌리부터 확 바꾸겠습니다. 권력의 눈치가 아니라 주인이신 가평군 포천 시민의 뜻에 따라서 어느 누구도 당당하게 맞서는 지역발전의 첨병이 반드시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 삶에 힘이 되는 정치, 먹고 사는 진짜 정치를 황소일꾼 저 박윤국이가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어붙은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드리고 굽은 허리를 펴드리는 듬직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가평, 가평군 포천시민 여러분, 걸어온 길을 보면 나아갈 길도 보인다고 했습니다. 저 박윤국은 포천시장 삼선을 재임하면서 일은 정말 박윤국이 똑부러지게 잘한다는 감사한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정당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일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모범적으로 실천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포천시장 재임, 재임 기간 동안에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없어 경제, 교통 이런 모든 것들이 정체되었던 포천을 백이십 년 만에 시민과 함께 전철 칠 호선을 유지하여 지, 지역 발전의 기틀을 만들어냈습니다. 포천 세종 고속도로 개통으로 상습적으로 막혀있던 사십삼 번 국도를 뚫리고 서울 중심부의 한 시간 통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최초로, 경기도 최초로 이 층 리무진 버스가 잠실 환승센터와 강남 고속터미널의 개통을 하면서 말 그대로 수도권 광역교통체제를 연결시켜 놨습니다.
포천을 비롯한 경기 북부 지역의 유일한 공공산후조리원을 개원해서 산모와 아이가 건강을 회복하는 공간도 마련하였습니다. 버려진 폐석산을 획기적인 관광지로 바꾼 아트밸리는 포천의 자랑이자 대한민국의 관광산업의 모범 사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외에도 일일이 열거하지 못할 수많은 숙원의 해결은 자리에 안주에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밤낮도 휴일도 없이 필요한 일은 정부 부처 그리고 여야를 뛰어넘어서 전국 어디라도 발로 뛰어다닌 노력과 소중한 시민의 눈물겨운 피땀이 합쳐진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각종 중첩, 어, 중첩된 규제와 더불어서 열악한 예산 등 지자체의 한계를 뼈저리게 절감하여 이에 지역의 더 큰 일꾼이 되어서 가평과 포천을 속 시원하게 발전시켜서 국민의 오랜 염원에 다음과 같은 일들을 충실하게 보답하고자 합니다. 첫째, <clears throat> 교통문제 해결에 앞장서겠습니다. 가평 서울의 삼십 분대 생활권을 실현할 지티엑스-B 노선 철도 개통을 확정하고 포천 전철 칠 호선 수원산 터널 등 추진 중인 이 사업에 대해서 적시에, <clears throat> 적시에 국비를 확보해서 조기 개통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가평과 포천이 발전할 수 있는 경기북부도, 어, 경기북부의 철도, 수상교통, 그리고 고속도로 등에 연계해서 그 기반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각종 국도와 국가 지원 지방도로 등 촘촘한 도로망 구축으로 양질의 기업 유치와 함께 관광, 농업, 스포츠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의 기반을 확실히 다져놓겠습니다. 둘째, 미래 먹거리를 창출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와 연결한 가평군과 포천시의 미래형의 첨단 자족 콤팩트 시티를 성장시키고, 가평군은 북한강 천년백길의 전 구간의 운행에 발맞춰서 수상교통망으로 연계된 가평 관광, 관광지가 전역이 전 세계인들에게 찾는 으뜸가는 관광명소가 되도록 협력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서 포천시와 가평군이 문화예술과 스포츠의 메카로 발돋움하여서 관광산업의 활성화와 지역경제 발전, 그리고 정주인구와 순환인구가 선순환으로서 이어지도록 뛰고 또 더 뛰겠습니다. 셋째, 삶의 수준을 확 높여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 박윤국이는 포천시장 재임 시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시민당 일 인당 사십만 원과 믿음의 경기도 지원금을 포함해서 삼십만 원을 지급한 포천시가 전국의 최고의 통큰 재난지원금이라는 전국적 화제가 되고 또 전 국민이 부러움을 샀습니다. 포천시청이라는 회사를 잘 경영하여서 부채 없는 회사가 주주인 시민에게 배당을 했습니다. 시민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정치적인 결단이 필요했었습니다. 이에 의회와 여야를 뛰어넘어서 협치를 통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국회의원이 되어서 포천과 가평의 다양한 의료와 그리고 복지시설 확충과 교육 수준 향상, 그리고 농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 확대 등 더 이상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일상생활에 불편, 불편함이 없도록 꼼꼼하게 챙기고 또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가평군 포천시민 여러분, 낙후된 우리 지역이 발전하느냐 아니면 퇴보하냐의 중대한 기로에서 절대적 위기를 천혜의 기회로 바꿀 황소 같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가평과 포천의 모든 현안들은 시급하고 촌각을 다투는 중차대한 이런 사업들입니다. 그동안 지방에서 입법과 행정을 거치며 침몰하던 포천시를 단기간에 살려내는 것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치단체의 조직의 존재의 이유는 목적과 철학이 있어야 하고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일한 만큼 인정받고 공정한 규칙과 신뢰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무책임, 무기력, 무능력한 선출 등은 여야를 막론하고 과감하게 퇴출해야 한다는 선거, 선거의 혁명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동안 정치가 국민을 속이고 속임을 당하는 일이 아닌 정당을 초월해서 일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한 때가 됐습니다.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도 열 사람의 한 걸음이 더욱 소중하듯 검증된 일꾼 저 박윤국이와 함께 걸어 주십시오. 부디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새로운 선택의 용기로서 저 박윤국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채찍질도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민생해결사 박윤국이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하는 진짜 정치로 열악한 가평과 포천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 생명이 태어나 자라듯이 깨어있는 시군민과 함께 성장을 하도록 시작하겠습니다. 개과천선하는 마음으로 과거를 잊고 현재와 미래를 향하겠습니다. 그냥 몇몇 사람이 잘 사는 가평 포천이 아니라 모든 시군민들이 잘 살고 사람이 찾아오는 곳으로 반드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역의 패권주의도 없애고 동서간의 차별도 없는 하나가 되는 시대를 시작하겠습니다. 시군민의 삶을 일으켜서 세우고 지역 발전에 열정을 다해서 좌절과 절망을 딛고 여러분과 함께 다시 시작하고 일어나겠습니다. 절대적 용기는 지역 발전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박윤국은 할 수 있습니다. 오직 박윤국만 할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